오늘은 성령 하나님께서 이 지구촌에 강림하신 날입니다. The the Holy came down to this world. 성령께서 이 지구촌에 내려오신 목적은 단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면 0은 0이고 6은 6이라는 교훈을 죄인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육체는 죽는 것이고 영은 영원히 사는 것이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성령께서 이 지구촌에 내려오신 겁니다. For us to know the true r e a r c h the true lesson from it that t h i flesh will disappear, will be gone one day and the spirit will, will be eternal. 하나님께서는 첫 사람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영원히 사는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when, for, when God first created Adam, God was created as an eternal figure. 그러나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사는 영이 그만 죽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Because of Adam's disobedience, his spirit died. 이 세상 만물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창조된 만물의 영장 지위를 그만 사탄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His rights and his privilege that he was able to control and conquer the dominion of this world was taken away by Satan. 성경에는 두 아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The Bible, 하나님께서 처음 사는 영으로 창조한 첫 사람, 아담. 그러나 그 아담이 범죄함으로 사는 영이 죽은 영이 되어버렸습니다. Man, Adam, died, Adam, 첫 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이 세상에는 영원히 사는 영이 없는 모든 사람에게 죄가 임함으로 인하여 이 세상은 죽은 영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And of his sin of everyone, um, all died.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녀 삼으시려고 사는 영으로 창조한 사람들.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 죽은 그 사람들을 살려주기 위하여 살려주는 영으로 이세상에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보내 주신 것입니다. And through a d a m and Eve's um, disobedience, everyone became a sinner. And in order for God to save us from the sin, um, He brought Jesus down and also the Holy Spirit. 첫 사람 아담은 죽이는 영이고 마지막에 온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살려주는 영으로 오신 것입니다. So the first Adam is the spirit died, but Jesus Christ, who is the second, the last Adam, um, is the one that gives us true life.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살려주는 생명의 역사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체입니다. Spirit, Spirit 육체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고 영으로 오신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 이십니다. Um, 성령 하나님은 가르침의 말씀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이십니다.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뜻이 아닌 신령한 성령의 가르침의 교훈을 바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시간 공급 받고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도를 전하는 증거라든가 예수 그리도를 통해서 영원히 천국 가는 전도의 문제. 성령 하나님은 바로

또한 성령 하나님은 권능의 주체로서 존재하십니다. 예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복음만 전하신 것이 아니고 영적 존재들 사악한 어둠의 세력들을 쫓아내는 귀신을 쫓아내며 질병을 치유하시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은 구원의 보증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a l 여러분이 믿을 때 성령을 받아야만이 구원의 보증 영생을 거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에 보내 주신 성령은 어떻게 오신 겁니까? How did the Holy Spirit come down? 성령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Who was it sent from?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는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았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속하시고 심판을 선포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들과 영원히, 믿는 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하여 마리아의 육체를 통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잉태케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 um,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도 성령으로 태어나셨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공생의 사역을 시작하려할 때도 바로 요단강에서 세례 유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보증을 받고 비둘기 같은 성령 하나님을 육체 담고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So, even at birth, Jesus Christ was born with the Holy Spirit, and then he started his ministry. And during his ministry, uh, before he started, he was baptized by John the Baptist in the Jordan River, and God sealed him, God marked him as his true son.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하실 때에도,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말씀을 선포하셨고, 막에게 눌리고 갇힌 그 죄인들을 자유케 하며 참된 생명을 불어넣으신 것도 오직 성령 하나님의역사에힘 입어서 죄 사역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럼 어떻게 성령을 받습니까? 자, as believers of God, how do we receive the Holy Spirit? 누구로부터 받는 것입니까? Who do we get it from? 성령 하나님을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이는 누구십니까? And who is the one who gives it to us? 세례요한은 우리에게 예언을 하듯 예언을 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 그분께서 불과

하셨습니다. That you never leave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마가다 방에서 전혀 기도에 힘썼던 120 문도가 처음 성령을 받았습니다. 인도 시니컬, 많은 약 120명의 사람들이 성령 받은 베드로가 오순절 날에 설교했을 때, 그 설교를 통해서 그 참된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At the, at the day of Pentecost, he preached to many people, and uh, many people received the Holy Spirit. 고넬루 일가에 가서 하나님의 전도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많은 사람들, 고넬루 일가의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The Holy 빌립 집사를 통해서 사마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에 가서 그 말씀 받은 자들에게 안수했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다. The Samaritans they already received the word of God by a man named Philip and they accepted the word of God and the people heard this that and so from the Jerusalem church John and Peter were sent and they went to the uh, the people in Samaria and they placed their hands on them and they received the Holy Spirit. 성령 하나님께서 전혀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에베소 사람들에게 갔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바울이 질문하며. 그들에게 안수했을 때 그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Also, um, the, Ephesus, um, not, hands, um, well. 그렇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성령을 받는 방법은 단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 기도할 때. 둘째, 말씀 받을 때. 셋째, 사도적 권능이 있는 주회종으로부터 안수 받을 때. 이세 가지 방법 외에 성령을 받은 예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In the Bible is written there's only three ways one can receive the Holy Spirit. It's only a first is by prayer, and the second is by when we receive the word of God, and the third way is when a pastor or the priest puts or places your hands on your head. 이세 가지 방법 외 다른 방법으로 성령을 받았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And if there's a n o t t h e ways that we receive the Holy Spirit, it is wrong. 그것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고 다시 구원의 보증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That means we must start again. We must receive the Holy Spirit once again. 성령 하나님은 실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The Holy Spirit exists as God. 성령 하나님을 육체 모신 자들에겐 반드시 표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And when the Holy Spirit dwells inside of us, there are signs to it. 마가닥방에 이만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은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더라 성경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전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이기를 힘씁니다. 모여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한 유계양식 떡을 떼면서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그들은 믿음의 공동체 생활을 하는 교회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So God's children, the ones who have received the Holy Spirit, they love to gather with their family, spiritual family, and they're able to share with one another the love and the peace and comfort one another with the Word, which is the food for our spirit and also food for our flesh we share with one another. And once we receive the Holy Spirit, we become children of God. 혈과 육 사람의 뜻 욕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난 자들입니다. Of 혈연 관계로 맺어진 가족의 개념과 다른 보통 가정과 다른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의 피로 거듭난 자들의 사랑의 공동체, 새 영적 가정이 꾸려지게 됩니다. a um, 새 영적 가족 된 저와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교회가 된 저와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이 기쁜 소식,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As children of God and as a uh, spiritual family, we, have, we all 이 세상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하나님 아버지와 독생자들 예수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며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신앙생활만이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With the Holy and a able to serve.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에게는 믿음의 공동체 교회밖에 없습니다. 서로 주의 계명, 주의 사랑으로 서로 함께 될. 새 영적 가족밖에 없습니다. We only need We only have our 우리 호흡하는 우리 사는 날 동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직 구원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그 사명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이유요. 목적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